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박한 운전의 신입니다.
네, 저희는 휴가를 아주 잘 보내고 있답니다. 지금은 음, 호콩콩 팬티 사러 갑니다. 팬티 사러 가는 김에 저희 저녁 먹고 후식으로 베라도 먹고, 예, 그렇게 돌아올 예정입니다. 혹시 나도 일로 가야 되나?
아이,
뭐 아니야?
아니야?
그럼 어디 가는데 상렬이?
예, 우, 우, 이,
물고기 보러 간다고? <laughs> 그건 상윤이 희망사항 아니야?
아, 하, 어, 우, 우, 이,
물고기.
아, 오, 우, 오, 이, 아, 우, 우, 오, 이,
뭐. 상윤이는 상어가 좋아, 물고기가 좋아?
우,
헉, 고래가 좋아?
응,
그러면은 고래가 좋아, 아니면 음, 고래가 좋아, 아니면 음, 고래상어가 좋아?
뭐해?
헉, 고래가 좋아? 그러면 물고기가 좋아?
우, 우, 이, 아, 아, 아,
어푸 어푸 물고기 좋아? 그럼 물고기가 좋아? 돌고래가 좋아?
아,
어,
우, 어,
돌고래?
아이, 우, 우, 이,
어, 돌고래?
아이, 우, 우, 이,
물고기. 물고기. 엄마는, 엄마는, 음, 엄마는 펭귄 좋아해.
아이,
물개 좋아해.
아이, 우, 우, 오, 와, 와, 위,
와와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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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가오리.
아, 와우, 아,
가, 가, 오, 리. 가, 오, 리.
아,
가오리. 어, 가오리.
아, 아, 위,
응, 응. <laughs> 귀여워.
오, 와, 와.
상윤 가오리 좋아해?
아이, 왜,
엄마는, 엄마는 니모 좋아. 니모.
미모,
니모 물고기. 응.
뭐해?
오래.
강아지 근데 배고파?
아니?
어,
나 안 고파.
그냥 먹는 거야, 그럼?
어. 먹으면 또 들어가겠지.
음.
호준이 배고파?
아니, 난, 나도 고프진 않아. 근데 이제 가서 먹으면 먹겠지, 나도.
응.
음,
상윤 배고파?
아이,
아, 상윤이도 안 고파? 응.
제이, 제이, 제이.
안 돼! 근데 밥 먹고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밥 먹고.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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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레인, 포크레인. 오, 지, 진짜 멋진 포크레인 지나갔어. 진짜 옛날에 그 상윤이 독감 걸려서 나 같이 그랬을 때 이랬, 있었잖아.
음,
나 같이 아팠을 때.
음, 음,
그때, 그때 목소리가 많이 쉬었었거든? 근데 그 쉰 게 안 없어진다?
음. 아, 그래.
어. 이게, 이게 성대가, 성대결절처럼 온 건가?
만성인가?
그런가 봐. 막 가래가 끼고 이걸 떠나서 쉰 목소리가 그때 이후로 많이 나더라고?
음, 음, 그래.
응. <clears throat> 근데 나 원래 새소리 좋아해.
음,
새소리 좋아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음, 음.
호준이 새소리 좋아해?
아니, 난 뭐, 딱히 뭐 그런 호불호가 없어.
그래?
어.
그럼 얌생이 같은 소리. <laughs>
<laughs>
상윤 엄마 목소리 어때? 어때요, 상윤 씨?
엉, 나나니, 나나니.
<laughs>
음, 음, 왜,
상윤 무릎을.
자될 때가 있겠나.
<laughs> 하지 마! 아, 미안해. 엄마가 깨물었어.
오, 오, 이,
물고기, 물고기, 오포포포포포. 아빠 불가사리 닮았지?
어,
<laughs>
<laughs> 엄마는?
와, 와, 위,
엄마 물고기 닮았어?
와, 와, 와,
상현이는? 상현이 납작 물고기?
아이,
<laughs> 가오리?
응, 응,
상현이 가오리 닮았어? 아빠, 아빠 초롱아기.
아이, 아이,
<laughs> 아빠 초, 어.
초롱하기.
<laughs> 아빠,
우, 우, 도, 우, 도,
아빠 뭐 닮았어, 상현?
우, 두, 이,
어. 오, 진짜? 초롱아기 닮았어?
아이,
그러면 거북이?
와, 와, 위, 아이, 와, 와, 위, 응,
가오리? 어, 가오리 닮았어. 아빠, 그럼 엄마는 뭐 닮았어?
마마,
맘마?
응,
아니, 엄마 맘마 닮았다고?
응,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는 엄마 꽃게 닮았지?
응, 아이,
안 닮았어? 어.
우개, 응,
조개 닮았어? 헉, 진짜 예쁜 조개?
응,
예쁜 조개 아니면 못생긴 조개? 못생긴 조개?
응,
아니면 예쁜 조개?
커,
헉, 커다란 조개 닮았어?
응, 왜,
오. 그래. 상윤이는?
음,
상윤이 상어 닮았지?
아이,
고래 닮았어?
아이, 응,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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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그거 하지 마. 엄마가 정리해놓은 거잖아.
아이, 나, 나,
아, 진짜 박상윤. 하지 마.
아이,
하지 마.
아이,
싫어.
아이, 기야,
싫어.
기야, 매용,
에롱. 메롱.
매용,
어!
확실히 오늘 좀 뿌옇다.
응, 맞아.
응, 아까 보니까 보통이던데 아까는 또 다시 보니까.
메롱메롱, 어? 아, 그래? 근데 아까 산 엄청 뿌였더라, 집에.
음, 지금도 엄청 뿌예, 저 앞에 봐봐.
어, 어, 뿌였네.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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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물? 물 달라고? 물 먹고 싶어?
응,
아, 조금 움직였다고 땀나.
응.
아이,
무슨 소리죠? <laughs>
<laughs> 격하게 하품하는 소리.
아니야? 음,
근데 저기
아니야.
민생 되나?
어디?
베라.
베라는 안 될 수도 있어.
어, 거, 거기는 됐었는데 저 지점마다 다른가?
음. 거기 됐었어? 거기 홈플 안에?
홈플. 어.
그럼 여기도 될, 될 거야 아마.
근데 거기는 딱하니 민생 뭐 이거 가능 이렇게 써 있어?
어. 저기도 적혀있네 저기. 저기, 저게 그 민생 저 같은데. 흰 바탕에 빨간 글씨 보여?
아, 저, 저거?
유리에.
저거야?
적은 거 같아 그냥 느낌이.
한번 지나가면서 봐볼게.
하나, 우도,
어, 맞나 보다. 아니야? 다른 글씨인가?
넷, 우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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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 셋, 넷, 이, 우, 우,
모르겠죠.
주차가 헬이라서 차 댈 때.
음, 여기 있는데 얘 세워요. 그리고 좀 걸어가지 뭐.
그러니까 그 있는데조차도 찾기가 힘들다. 어, 그런 말이죠.
아하!
와, 오늘 진짜 사람들이 휴가를 안 갔을까?
너무 더워서? 아니, 그 에스피 가서 얘기하니까 너무 더운데 뭘 가냐면서 막 그러더라고.
어, 어, 그래?
어. 여기, 여기, 여기 문 닫은 것 같은데 여기 닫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기다 댈까?
당연 물 줘, 이제. 우리 도착해서 내려야 돼. 응.
잠깐만, 뒤 옆에 뭐 있거든?
어.
내릴 수 있겠나?
응, 기다려, 기다려. 엄마가 해줄게. 기다려.
그 뒤에는 안 되나?
응, 기다려봐, 상윤아.
앞으로 당길까? 앞으로 당기는 게 낫겠지?
어, 여기 삼계탕 집에서 뭐라 할 것 같은데? 내가 상윤이랑 이쪽으로 내릴게.
상윤이랑 뭐?
이쪽 반대쪽으로 내릴게.
어, 밟았다, 발. 앞으로 조금 당길까? 음, 됐다. 자, 여러분, 저희는 맛있는 저녁 식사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밀면집입니다, 여러분. 맨두, 신임, 호콩콩, 호콩콩. 여기 밀면이 아주 맛있습니다. 맛집이죠. 제목이 뭐지 여기? 어, 본가 밀면입니다. 네.
아주 잘 먹죠, 우리 신님. 호록호록.
아빠는 빨리 밥 먹어.
파란색 아니야? 자, 저희는 다 먹고 나왔습니다요.
어?
다 먹고 나왔습니다요.
저기요, 저 전복이 똥싸요 먹세요. 안녕. 그거 아니야. 당연히 춤춰줘. 어, 저기 거기다. 호준이 나 꼬실 때 데려갔던 훔친 갈비.
<laughs>
<laughs>
이 훔친 갈비.
날 꼬실 때 두 번 데려갔어.
<laughs> 저기 갈비집 맛있습니다.
뭐, 나도. 아, 진짜 누가 저기 똥을 싼 거야. 어, 맞아.
베스킨라빈스 왔습니다. 너무 가까워.
야미. 야, 파리.
음.
아, 예. 파리가 엥 하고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그랬어. 초코 아이스크림? 상민아, 똑바로 잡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목이 뭐야, 상민이가 묻은 거지, 묻힌 거지.
음. 역시 후식은 베라. 아몬드 봉봉입니다.
호준이 계속 찍고 있었으면 좋겠다. 못 먹게. <laughs>